삼성전자가 드디어 움직입니다. 8만전자, 더는 꿈이 아닙니다. 7월 28일 테슬라와의 대형 계약 소식. 무려 22조 8천억 원 규모의 파운드리 공급 계약 체결. 테슬라 CEO 일론 머스크는 말했습니다. 165억 달러는 최소 규모다. 실제 생산량은 몇 배 더 커질 것. 계약 발표 직후 외국인 자금이 몰렸습니다. 7월 29일 하루에만 6,810억 원 순매수. 외국인 비중 50.49% 돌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삼성 평택 반도체 공장 P4, P5. 8월부터 본격 재가동. 삼성물산, 삼성엔지니어링 수주도 이미 확보. 그동안 적자에 갇혀있던 삼성 파운드리. 이젠 반전의 기회를 잡았습니다. 유진투자증권은 목표 주가를 7만 2천 8만 4천원 상향. 대신증권은 8만 8천원까지 제시. 기술력 의심받던 삼성 파운드리. 이제는 글로벌 시장에 다시 주목받는 중입니다. 삼성전자, 8만전자 도달이 머지않았습니다. 이 흐름 놓치지 마세요.